너를 지키리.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. 주 너를 지키리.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. 늘 지켜주시리. 너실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. 그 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. 주 너를 지키리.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. 늘 지켜주시리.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. 그 주의 품에 거하라. 주 너를 지키리. 주 너를 지키리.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. 늘 지켜주시리. 아멘. 어, 교회 소식 주보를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저희 교회 방문해 주신 분들이 있습니다. 예전에 한번 오셨었는데요. 우리 하명일 집사님 부모님께서 한국에서 방문해 주셨고 또 누님들 가족도 방문해 주셨는데 한번 자리에 일어나 주시죠. 박수로 한번 환영하겠습니다. 잘 오셨습니다. 어, 아마 계신 동안 어, 평안히 잘 어, 계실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어, 사귀어 주시고 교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주보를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 주가 교회 설립 기념 주일입니다. 사십구 주년인데요. 감사함으로 예배할 수 있으면 좋겠고, 특별히 교회 오랜 어르신들 예배 자리에 잘 참여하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요. 어, 격려하고 또 기도해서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 어, 지난주일 예배 끝나고 노숙자 사역 나갔었는데요. 참 감사하게 잘 마무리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. 어, 또 위에서 수고해 주신 분들께 감사하고 또 준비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도 감사합니다. 한번 저희가 계속 기도하면서, 어, 할 수 있으면 더 하면 좋겠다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다음 주일부터는 서머타임이 시작이 됩니다. 그래서 한 시간 다음 주에는 주일날부터 시작이니까 일찍 오셔야 돼요. 그러니까 시간을 미리 잘 체크하셨다가 다음 주에 오시는 일에 어려움 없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, 교회 항존직 장로님, 안수집사님, 권사님 피택을 위한 공동의회를, 어, 삼월 넷째 주일, 이십삼 일 주일에 하려고 합니다. 어, 위에서 준비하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 주에 피택 대상이 되실 분들에 대해서 다음 주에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장로님은 안수집사님으로 오 년 이상 교회에 출석하신 분들이고, 안수집사님과 권사님은 남자분들은 삼십오 세, 또 권사님은 사십오 세 이상으로 교회 삼 년 이상, 어, 공예배 출석하고 또, 어, 섬기는 일을 수고하신 분들이 대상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장로님들과 한번 의논하면서 대상을 정해서 다음 주에 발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기도해 주시고, 뭐 교회 일꾼을 뽑는 거니까요. 뭐 다른 것이 아니고 일하는 자리에 세운다 생각하시고, 어, 위에서, 어, 섬겨주시고 또, 어, 수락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 이번 주 토요일 삼월 팔일에는 주일학교 일일 성경 캠프가 있습니다. 교회에서 열 시에 시작해서요. 어, 두 시 반에 끝이 나고 그 이후에는, 어, 또 그 다음 행사가 있습니다. 아마 눈썰매를 타러 가는 것 같은데요. 하루 종일 있을 예정이니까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또 참여해 주시고 자녀들 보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 어, 이엠 하이씨, 어, 겨울 수련회가 다음 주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히든 에이커스 리트릿 센터에서 있습니다. 어, 우리 학생부만 가는 것이어서요. 학생부 친구들 꼭 격려해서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. 팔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 혹은 십삼 학년까지 참석하시면 되는데요. 어, 장소도 잘 준비해두고, 음, 또 강사로 박현주 목사님 계속, 어, 수고해 주시고 또 장년부에서, 어, 가서 음식을 위해서 수고해 주실 분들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안심하고 자녀들 보내주시면 좋겠는데 현재 신청한 인원이 좀 적다고 해요. 그러니까 기왕이면, 어, 격려하고, 어, 또 해서 한 분도 한 명도 빠짐없이 우리 자녀들 보내주셔서 함께 수련회 할 수 있도록 해서 기도하고 말씀으로 잘, 어, 배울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어, 내일부터 수요일까지 저는 노회 참석, 어, 차 출타합니다. 어, 송 목사님도 함께 노회 참석하셔서요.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화요일, 수요일은 새벽 예배를, 어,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각 가정에서 기도해 주시고 수요일 예배는 그대로 예배를 드리고 목요일부터 다시 새벽 예배를 드립니다. 기억하시고 착오 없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예배하는 일, 또 청소하는 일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특별히 이번 주 토요일에는 좀 남녀선교회원들이 좀 뭐 작정하고 좀 나와주셔서 겨울이 지나고 조금 녹으려고 하니까요. 어, 약간 저희가 수리해야 할 부분들이 몇 군데, 어, 물이 비치기도 하고 하는 곳이 있어서, 어, 이번 주 토요일에는 좀 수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시간을 좀 내셔서 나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주보에 넣어 놓았는데요. 아크 엔카운터 방문하는 것 저희가 계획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게시판, 친교실 게시판에 붙여 놓았으니까요. 한번 보시고 이렇게 어느 때가 좋겠다고 하는 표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함께 준비해서 광고하도록 일정이 정해지면 함께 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강단 미화는 저희 가정에서 드렸습니다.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어, 함께 예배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부탁을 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결단의 찬송 함께 찬양하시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나의 감사는 마르지 않네 고난 중도를 빙송하리 믿음 가지고 감사를 사시리 나는 오늘도 감사하리. 나의 감사를 드릴 때 더 큰 감사로 채우시리 믿음 가지고 감사를 드리리 나는 오늘도 감사하리. 범사에 감사를 주심 믿네 범사에 감사를 찾으리 더 깊은 감사로 주님께 드리리. 나는 오늘도 감사. 범사에 범사에 감사를 주심 믿네. 범사에 감사를 찾으리. 더 깊은 감사로 주님께 드리리. 나는 오늘도 감사하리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하시고 은혜 충만하심이 머리, 머리 숙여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과 그들의 가정과 자녀와 하는 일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. 아멘.